사 점 삼 점 사 광전도 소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빛이 비춰질 때 저항이 변화되는 그런 현상을 응용하는 전자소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광검출기와 같은 경우는 photo detector, photo, photo detector 같은 경우에는 초저녁에 점등하고 새벽에는 소등하는 자동식 철야 등을 제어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 사진기의 노출계에서와 같이 조명의 수준을 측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스템에서는 광전도체로 조준된 광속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이 광원과 검출기 사이에 물체가 있다는 것을 신호로 알리게 됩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은 움직이는 물체의 계수기, 도난 경보기, 뭐 기, 기타 여러가지 응용에서 유용합니다. 검출기는 정보가 광속에 의해 전달되고 광전도 전지에서 받는 광학적 신호 시스템에서 사용됩니다. 어, 어떤 응용을 위한 광전도체를 선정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은 그 물질의 감지 파장 영역, 시간적 응답 및 광학적 감도 등이 고려되어야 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반도체는 에너지 대역 간극과 같거나 또는 대역 간극보다 약간 큰 에너지를 가진 광자에 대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들보다 작은 광자는 흡수되지 않으며 대역 간극보다 큰 광자는 표면에서 흡수되고 체적 전도도에는 거의 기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면 어, 카드뮴 sulfide 같은 경우에는 카드뮴 sulfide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의 에너지 대역 간극이 이 점 사이 electron volt입니다. 그래서 이, 이 에너지에 해당하는 어, 파장이 가시광선입니다. 가시광선. 가시광선 영역에서 광전도체로 흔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저메늄 같은 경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얘는 에너지 대역 간극이 영 점 육칠 electron volt입니다. 또 인듐 antimonide 같은 경우 인듐 에스비 이거는 영 점 일팔 에너지 대역 간극이 영 점 일, 영 점 일팔 electron volt. 이건 이제 에너지 대역 간극이 좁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적외선 영역, 적외선 부분에서 유용합니다. 어, 어떤 광도, 광전도체는 대역 간극 내에 있는 불순물 준위로부터의 캐리어 여기에 감응하기 때문에 대역 간극보다도 작은 에너지 광자에 대해서 응답합니다. 또 어, 광전도체의 광학적 감도는 광학적 생성률, 이렇게 지오피라고 표현되는데, 이 광학적 생성률에 따라 생성되는 정상 상태의 과잉 캐리어 농도를 검토하면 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리어들이 포획되기 전에 그들의 각기 대응되는 대역에서 지내는 평균 시간을 타우 N, 타우 P라고 하면 어, 정상 상태의 캐리어 농도, 과잉 캐리어 농도, 즉 어, 정상 상태의 과잉 전자 농도겠죠. 델타 N이니까 이것은 타우 N G O P. 또 정상 상태의 과잉 홀 농도는 del P. 그래서 홀의 수명 lifetime 타우 P, 광학적 생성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광전도도의 변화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광전도도의 변화니까 이 전도도죠. 시그마. 광전도도의 변화는 Q G O P 타우 N 뮤 N 플러스 타우 P 뮤 P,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것이 광전도도의 변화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순한 재결합에서는 타우 N과 타우 P가 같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획이 있다면 캐리어 하나가 포획되기에 앞서 그의 에너지 대역에서 짧은 시간 동안 지낼 수 있습니다. 아, 이 식으로부터 최대의 광전도적 응답이 이루어지려면 분명히 이게 최대가 되려면 얘도 커야 되고 얘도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캐리어 전자의 lifetime 수명이 길어야 되고 전자의 이동도가 커야 됩니다. 또 홀의 수명이 길어야 되고 홀의 이동도가 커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광전도도의 변화를 크게 하려면요. 그래서 일부 반도체 중에는 이동도가 커서 특히 광전도 소자에 좋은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인듐 antimonide 같은 경우는 이동도가 십의 오 승 정도.
그래서 많은 응용에서 예민한 적외선 검출기로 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적외선 영역에서 사용된다고 했으니까 적외선 검출, 검출기로 응용이 된다는 거죠. 광전도 전지의 시간적 응답은 재결합 시간, 캐리어 포획의 정도, 전계가 있을 때 그 소자를 통하여 캐리어가 표동하는 데 필요한 시간에 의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종종 이들 성질은 재료와 소자의 기하학적 구조를 적절하게 선정함으로써 조절할 수 있지만 때로는 이 응답 시간의 개선은 감도를 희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표동 시간은 소자를 짧게 만들어서 감소시킬 수 있지만 이것은 본질적으로는 소자의 감응 면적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더욱이 이들 소자에서는 종종 큰 암저항을 갖는 것이 바람직한데, 그래서 길이를 단축시키는 것이 실용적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 특정 응용에 대한 소자의 선정에 있어서는 보통 감도, 응답시간, 암저항 및 기타 요구 조건들 사이에서 타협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 점 사 캐리어의 확산. 과잉 캐리어가 반도체에서 불균일하게 생성되면 전자와 홀의 농도는 시료에서의 위치에 따라 어, 달라집니다. 전자와 홀에 있어서 이와 같은 어떤 공간적인 변동, 즉 경사도는 높은 캐리어 농도의 영역에서 낮은 캐리어 농도의 영역으로 캐리어의 실질적인 운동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형식의 운동을 어, diffusion이다, 확산이라고 합니다. 반도체에서 중요한 전하 전송 과정을 나타내는데, 전류 전도의 두 가지 기본적인 과정은 조금 전에 말했던 캐리어의 경사도에 의한 확산과 어, 전계 내에서의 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사 점 일 확산 과정. 폐쇄된 실내의 한쪽 구석에서 향수병을 열어놓으면 곧 방 전체에 향기가 퍼집니다. 대류나 기타 실질적인 공기 운동이 없으면 이 향기는 확산에 의해 퍼지게 됩니다. 확산은 개개 분자의 불규칙한 운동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내부에는 향기가 나는 공기 분자가 있고 그 체적 밖에는 향기가 나지 않는 분자가 있는 임의 모양의 한 체적을 생각하면 모든 분자는 불규칙한 열적 운동을 하고 다른 분자들과 충돌합니다. 따라서 각 분자는 임의의 방향으로 이동하는 다른 공기 분자와 충돌하고 그 후에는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운동이 참으로 불규칙한 것이라면 체적 단연부에 있는 분자는 다음 단계에서 그 체적 내로 움직여 들어가고 나올 확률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평균 자유시간 후에는 이 단연부에서 분자의 반은 그 체적 내로 들어갈 것이고 반은 이 체적에서 움직여 나올 것입니다. 이것의 실질적 효과는 향기나는 분자를 함유하는 체적이 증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그 분자가 실내에 균일하게 분포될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체적은 주어진 시간에 있어서 그가 잃어버린, 어, 즉 배출한 것과 같은 수의 분자만을 얻게 됩니다. 다시 말해 실질적인 확산은 향기나는 분자의 분포에 경사도가 존재하는 한 계속될 것입니다. 반도체의 캐리어는 캐리어 분포의 경사도에 따라 불규칙한 운동과 격자와 불순물로부터의 산란에 의해 확산하게 됩니다. 어, 어, 그래서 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확산에 의한 전자의 실질적인 운동은 어, 전자 농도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나타나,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는 어, 전자 농도가 어, 감소한다는 것을 어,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이제 디엑스분의 디엔엑스는 전자 농도의 기울기를 나타낸 거고, 디엔은 어, 전자의 확산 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 확산 계수를 어, 다르게 표현하면 E T bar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서 어, L은 평균 자유경로, 캐리어의 평균 자유경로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T는 T bar, T bar는 평균 자유시간, 캐리어의 평균 자유시간으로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산에서 전자 캐리어, 전자의 경우에는 이런 확산 계수를 갖고 전자의 농도가 어, 감소하는 쪽으로 표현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홀, 홀도 확산계수 이 디피, 그러니까 홀의 이티 바 분의 L bar square겠죠. 이 확산계수를 갖고 홀의 농도가 감소하는 쪽으로 어, 이렇게 확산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단위 단면을 지나는 확산전류, 전자의 확산전류, 즉 전자의 전류 밀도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조금 전에 그 알아봤던 전자 속 밀도 이거에다가 그 캐리어의 전하를 곱하면 단위 단면을 지나는 전자의 전류 밀도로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전자의 전하가 마이너스 Q니까 이걸 파이 n에다가 마이너스 q를 곱한 거죠. 그랬더니 단위 단면을 지나는 전자의 확산 전류 밀도는 큐디엔 디엑스분의 디엔엑스 이렇게 표현되죠. 어, 마찬가지로 홀 확산 전류 밀도는 어, 홀의 전하가 플러스 Q니까 어, 홀 속 밀도에다가 곱하면 마이너스 Q dp 디엑스분의 디피엑스 이와 같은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이 수식으로부터, 즉 위의 것은 확산 전류인데 전자에 의한 확산 전류고, 그래서 전자 확산 전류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 밑에 것은 홀 확산 전류죠. 그래서 전자와 홀은 모두 캐리어 경사도에 따라 운동하지만, 이 얘기는 전자도 홀도 농도가 큰 곳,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그 결과로 생기는 전류는 어때요? 이 캐리어 전자의 전하가 마이너스 Q고 홀은 플러스 Q이기 때문에 전류 밀도는, 즉 전류 방향은 홀과 전자가 반대 방향이 되죠. 즉 전자 확산 전류는 플러스 Q이고 홀 확산 전류는 마이너스 Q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반대다 라는 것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사 점 사 점 이 캐리어의 확산과 표동, 내부 전개. 어, 이 절에서는 어, 캐리어의 경사도와 더불어 전계가 있게 되면 전류 밀도를 각각 표동 성분과 확산 성분으로 어, 표현할 수 있는데, 그, 그 홀과 전자에 대한 전류 밀도에 대한 어, 전류 밀도에 대한 수식이 어, 제이엔엑스와 제이피엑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 이 수식에서 보면 제이엔엑스는 어, 전자 전류 밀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에 의한 전류는 앞에 첫 번째 항은 어, 앞절에서 다루었듯이 어, 전기장이 발생, 전기장이 존재할 때 어, 전자 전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장에 의해서 어, 전류가 생기는 것을 표동 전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얘가 전자에 의해서 생겼기 때문에 전자 표동 전류라고 하죠. 또 어, 여기서 캐리어 경사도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전자가 많은 쪽이 있고 전자가 적은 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많은 전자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전자가 이동할 거니까 그 이동에 따라서 어, 이렇게 확산전류 성분이 생긴다는 거죠. 이것이 확산전류 성분이죠. 그래서 어, 전자에 의한 전류는 표동전류 성분과 확산전류 성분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홀 전류도 마찬가지로 어, 홀 표동전류 성분과 홀 확산전류 성분으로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떤 반도체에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표현하면 그 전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전자만 있다, 홀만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없죠. 어떤 반도체든지 전자와 홀이 어, 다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어떤 반도체에 전기장이 인가되었을 때, 전계가 인가되었을 때 어, 전체 전류는 이 제이엔 전자에 의한 전류와 홀에 의한 전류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